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하이파이 코인입니다. 자, 하이파이 코인 MM 세력의 타겟이 되었다. 자, 이게 지난 유월달에 나왔던 뉴스거든요. 자, 왜 이 뉴스를 먼저 들고 나왔냐? 하이파이 코인은 레버리지 효과를 낼 수가 있는 코인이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레버리지는 뭡니까? 천만 원을 들고 있습니다. 뭐 일억을 들고 있어요. 여기 자금에서 추가적으로 더 많이 매수할 수 있는 자금, 바로 레버리지 효과를 내서 바닥 구간에서 더욱더 큰 수익 구간을 낼 수 있는 효과를 레버리지 효과라고 하죠. 자, 근데 MM 세력이 뭡니까? Market making player죠. 자, 이게 뭐예요? 바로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이죠. 자, 요 아이들이 해당되는 하이파이 코인의 타겟이 되었다. 이 말인즉슨 해당되는 레버리지 효과를 내고 싶은 고래들 또한 하이파이 코인에 들어가 있는데 이 코인에 들어가 있는 개인들 물량 어떻게든 털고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부분을 먼저 설명해 드렸던 이유를 여기서 한번 보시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모든 것을 토큰화, 하이파이를 통한 대출이 가능하다. 이게 바로 뭐라고 했습니까? 레버리지 효과를 내고 있다. 근데 여기서 이 고래들 입장에서는 자기네들 자금이 더욱더 클 수밖에 없죠. 개인들보다 훨씬 더 자금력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 효과를 더욱더 크게 보려면 개인들 물량을 조금 더 확을 확보한 다음에 당연히 고래들이 슈팅 부분을 더욱더 크게 만들겠죠. 자, 지금 연속적인 슈팅 구간에서 상승력이 엄청나게 나왔다가 오늘 날짜 하루 급락을 하니까 많은 분들이 매도 시점을 잡아야 되는 거 아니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지금 시점 바로 매도할 부분 없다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차트를 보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시죠. 현재 시점에 하방 압박을 가져왔습니다. 네, 무섭죠? 삼십 퍼센트, 거진 사십 퍼센트가 가까운 하방 압박이니까 무서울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난 올라왔던 부분을 생각해 보세요. 자, 물론 높은 단가, 고점에 잡으셨던 분들은 지금 무서울 수밖에 없겠죠. 근데 지금 제가 천칠백사십 원대 마지막 가이드라인을 잡아놨던 부분은 이 라인까지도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시점에 추가적인 매수와 신규 매수 타이밍을 잡고 들어가겠다라고 하신 분들 아직은 안 됩니다. 확실한 브레이크를 확인하고 나서 올리기 직전에 매수해도 충분히 늦지 않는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하방 압박을 받으면서 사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을 보여주고 있지만 재차 반등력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거래량 또한 동원한다면 상승력은 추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 부분 먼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하이파이 코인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좋아요 따봉 버튼도 있거든요. 이것 또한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마찬가지로 전화번호도 말씀드릴게요. 어느 시점에 매수하고 어느 시점에 매도할까? 또한 나는 지금 수익 구간인데 수익 구간이 많이 줄어들고 있다. 어떻게 할까요? 전량 다 매도할까요? 아닙니다. 비중을 줄이는 건 가능합니다. 비중 줄이는 것 또한 제가 체크해 드릴 거니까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 먼저 문자로 넣어드릴 거고, 지금 영상도 무료로 보시는 것처럼 해당되는 문자도 무료로 넣어드릴 겁니다. 또한 공개 카톡방 주석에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안정적인 투자 함께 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최근에 알트코인들의 상승률이 엄청나게 높았어요. 하이파이, 아크, 세이, 셀로 엄청나게 높았죠. 오늘 아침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물론 급락하기 전에 나왔던 뉴스였기 때문에 신빙성이 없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으시지만 하이파이, 아크, 세이, 솔라는 엄청난 상승률 갖고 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지금 하방 압박을 주는 이유가 고래들의 타겟이었다면, 고래들의 물량 조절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확실히 저희 쪽도 마찬가지로 비중을 조절하면서 대응 전략을 세워야 되겠죠. 자, 고래 또한 레버리지 효과를 안 쓸 수가 없습니다. 레버리지 효과를 써야 되는데 하이파이 코인의 개인들의 물량 또한 들어가 있으니 그 물량 확보할 부분이 필요하겠죠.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 차트를 한번 보시면 정확하게 고래들의 움직임이 어떻게 나왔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자, 주봉 한번 보시죠. 자, 거래들은 어떻게 움직입니까? 거래량과 함께 움직인다 말씀드렸죠. 자, 거래량이 딱딱 튀어 올랐을 때 생각해 보시죠. 바로 여기 라인이었어요. 오백오십 원, 육백 원 여기 라인 때 고래들은 엄청난 자금이 유입되어 있고 끌어올릴 때 또한 고래들이 유입되었다 라고 한다면 뭡니까? 고래들이 이 본인들의 단가까지 얘네들의 수익 구간까지 떨어뜨리면서 개인들 물량을 매도시킬까요? 당연히 자전거래를 통해서 다시 한번 재차 매수하고 있는 모습이 확보되었기 때문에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거거든요. 자, 자전거래라는 게 뭡니까? 매도와 매수 시점을 잡아놓고 가운데 있는 개인 물량을 계속 흡수하고 있는 게 자전거래다 말씀을 드렸죠. 높은 단가의 매도 주문을 걸어놓으니까 못 올라가죠. 다시 매도하는 물량 떨어지니까 또 매도하죠. 또 매도하는 물량, 그 물량을 다시 받고 있는 게 바로 고래들, 말씀드렸던 MM 세력의 타깃이 되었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유동성 자금이 크게 들어올 수밖에 없는 MM 세력, 바로 market making player들이 계속적으로 시장에 확보하면서 지금 단가를 흔들어 놓고 있지만 이 흔드는 부분에서 당연하겠지만 개인들 물량은 매도가 엄청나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전량 다 매도하시는 부분 또한 수익권 조금 되니까 나 전량 다 매도하고 끝내버릴래, 다시 또 올라갈 때 시장가로 매수하신 분들 분명히 발생됩니다. 이런 부분들 아예 안 만들어 드리려고 하거든요. 지금 현재 시장은 비트코인이 삼천오백만 원대를 횡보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나서 경계감이 가득한 현재 심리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의 움직임에 하나하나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다는 거 충분히 이해합니다. 근데 다시 브레이크를 잡고 끌어올리게 되면 우리 또 후회할 거죠.
여기에서 매도하지 말아야 됐구나. 여기서 매도했더니 다시 또 올라간다. 내가 매수하면 떨어지고 내가 매도하면 올라가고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죠. 이런 부분에 대한 후회를 아예 안 만들어 드릴 거니까 확인해 보시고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 다시 한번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이파이 코인 영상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서 안정적인 수익관을 어떻게 만들어가면 좋을지, 지금처럼 하방 압박을 크게 갖고 오니까 그냥 전량 다 매도하고 끝내버릴래, 다시 반등 구간 달아오면 분명히 후회하십니다. 여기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 단가들 어떤 단가입니까? 목표가예요? 아니에요. 지지와 저항 구간을 체크해 놓은 부분인 거고, 이 라인을 통해서 저점에 매수하고 고점에 매도할 수 있는 그 시점을 잡아 드릴 거니까 안정적인 투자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수익 구간 함께 만들어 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이 유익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도 말씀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언제 매수하시고 또한 가장 중요하다는 언제 매도, 비중 관리는 어떻게 얼마나 매도할까 하나씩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개 카톡방 주소까지 같이 무료로 먼저 넣어드릴 거니까 들어와서 판단해 보시죠. 들어왔는데 아무것도 아니다, 다시 나가셔도 상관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시고 확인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